유틸리티 칠 때 공이 잘 안 뜹니다. 아이언은 괜찮은데 채가 길어져서 그런가요? 여기서 아이언은 괜찮은데 유틸리티에서 공이 안 뜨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백스핀 양도 떨어지고 공이 뭔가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샷이 나오는 거죠. 대부분 이렇게 봤을 때 핸드 퍼스트가 과한 경우가 많아요. 공 위치를 일단 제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유틸리티의 경우에는 보시면 제가 지금 유틸리티를 쳤을 때 가운데보다 조금 공을 이렇게 왼쪽에 두고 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걸 한번 체크해 보시고, 만약에 공 위치도 왼쪽인데 공이 안 뜬다 그러면 임팩트 위치를 체크해 보시는 거예요. 손이 정말 굉장히 이렇게 핸드 퍼스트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scooping이 심해서 핸드 퍼스트를 해야지 라고 하는데 이게 너무 심해지는 것도 좋지가 않습니다. 그런 경우는 좀 약간 헤드를 먼저 던져주는 듯한 느낌으로 해보시면 공이 훨씬 더 잘 뜰 겁니다. 백스핀도 한 삼천, 사천까지 유틸리티가 올라가면서 쭉 뜨게 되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를 포인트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어요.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고 볼 포지션이 너무 오른쪽에 있지는 않는지, 드라이버는 왼발 안쪽, 유틸리티는 가운데 살짝 왼쪽. 근데 만약에 이게 괜찮다 근데도 안 뜨게 되면 핸드 퍼스트가 너무 과한 거니까 약간 헤드를 조금 더 던져주는 느낌으로 해보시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